안녕하세요, 웃음선물입니다. 자, 오늘 또 차탄천 나왔습니다. 상류 가는 길에 이렇게 얼음이 얼은 곳이 있어서 잠시 또 들려봅니다. 겨울에는 얼음 쪽으로 다 물고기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살얼음 얼어서 한번 들려볼게요.
아빠가 보면 이제 알잖아요. 있는지 없는지.
얼음 때문에 이 족대가 이렇게, 아, 앞으로는 한 달 정도는 얼음이 있을 것 같아요.
어, 발 시려.
자, 추워서 손 못 넣어.
어.
예. 자, 한번 여기 한 번만 떠보고 갈게요.
과연 한 번일까?
어, 한 번만 해보고.
근데 있어도 안 나오잖아, 애들이.
음.
밖으로는 안 나오고.
박혀있을 것 같아요.
없어서 안 나오겠지. 있어서 안 나온 게 아니고 지금 고기가 안 들어왔다고 봐야 돼. 아이고 추워라. 오, 예, 그래도 그래도 들었네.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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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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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도 있네.
여기다 놔, 여기다 놔.
어, 크기가 꽤 돼.
오, 크다.
예, 두 마리 들어왔다.
그러니까요. 크기가 꽤 돼.
두 마리.
이거 담을 거, 담을 거죠?
담으라기.
아, 안 돼, 아니, 안 담아.
아니, 잡을지 모르니까 담으라고.
아니, 모아서 안 찍어요?
아니, 아니, 안 담아, 오늘은.
크기가 이렇게 좋은데?
아니야, 그래도 안 돼.
아니, 여기 크잖아.
여기 장소 이동할 거여서 바로 살려주고 갈게요. 그대로 만지지도 않고.
음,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음, 자, 이쪽으로 살려주고 한 번만 더 해볼까, 이쪽에?
한 번만 하고 간다며.
서운하니까.
너무 아, 아쉽다.
아니야.
아니, 사이즈 저렇게 좋은데.
자, 두, 두 마리 가거라.
그러니까 몇 마리 잡을지 모르니까 담지.
어, 야, 가거라. 어, 잠 깨서 미안하다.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에이, 그래도 가보자.
영상은 너무 잘 나오는데.
우!
에? 뭐야, 들어왔네?
들어왔네.
안 나온다 했는데 한 마리 돌아버렸다.
<laughs>
나 몰랐어. 아, 이런.
이렇게 무게가 꽤 있을 것 같은데 모르지? 크기가
아니, 이거는
어,
크네.
잉어네.
크다.
아니, 안 들어온 줄 알았어.
크네. 와.
잉어야, 잉어 새끼.
잉어다, 잉어.
새끼예요?
응.
어, 그래.
아, 이거네. 이건 인기 없는데?
응, 잉어야.
<laughs>
어, 빨리 놔줘.
아, 없는 줄 알았네. 엄청나네. 딱 느낌이, 피레미 느낌이 있어요. 자, 피레미.
느낌이 있다고요?
지금이 아직 보이지도 않는데 무슨 엄청나, 엄청.
아니, 딱 보이잖아, 이거.
아빠도 이제 뻥튀기.
아, 유튜버 다 됐네.
자, 아니, 딱 보면 딱 알지. 피레미 들어온 거 봤지, 벌써.
네. 들어왔어요?
어.
오, 뭐야.
여기 많아, 원래.
아빠가 맞췄네?
우와, 들어온다. 자, 여기. 우와, 지금 엄청 들어왔어. 여기 가만히 서 있어도 돼. 자, 여기가 얼었기 때문에 여기 얼음 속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자, 한번 얼마나 잡는지 여, 여기 서 있어.
오, 이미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저, 가만히 서 있어 보면 막 나옵니다. 응.
잉어가 있어.
그래. 살짝 들어가 봐.
야, 피라미 엄청 많다.
엄청 튀어요?
어, 그거 살짝 들어가면 돼.
보이나? 보이나?
피레미 구경시켜드리고, 어, 이쪽으로 딱 한 번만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어온 거 보이시죠? 어. 그렇지. 그냥 걸어오면 돼.
와, 오, 뭐야, 뭐야, 뭐야.
걸어오면 돼.
와, 난리 났어. 애들 난리 났어.
어, 걸어오면 돼. 그냥 걸어오면 돼.
<laughs> 애들 다, 깜-, 다 깜짝 놀라 난리 났어.
야, 지금 많이 들어왔어요. 벌써. 어, 자, 얼마나 들어왔는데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엥?
<laughs> 자, 어, 들어왔지.
들어왔어?
야!
아니, 근데 많이는 안 들어왔네. 많이는 안 들어왔어.
와!
사이즈는 좋네.
많이 안 돌았어.
와, 와, 나 우선 찍을래, 아빠.
아, 어, 자,
윤이 보여줘.
보여줘요.
자,
와.
나 내, 내 다리 막 친다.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아, 사이즈 좋은데?
나 이거 이쪽으로 살려주고요. 자, 다시 이쪽에 있는 애들 제가 한번 들어가서 쫓아볼게요.
이번에 아빠가 직접?
아, 한 번만 딱 족대 하려고 했는데 너무 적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 큰 것도 있다, 붕어.
그래요?
응. 아, 손 넣기 싫어, 오늘은. 여기 큰 거 있는데 걸로 다 나갈 거야.
컨디션도 안 좋다면서.
자, 우, 얘를 다 뒷바퀴 하는 것 봐, 애들이.
뒷바꿔줘.
근데 많이 안 들어와.
많이 안 들어온 것 같아?
뒷바퀴 해버리네. 눈치채버렸네. 그래도 많이 들어왔다.
와, 많이 들었어, 많이 들었어. 사이즈도 좋잖아.
어, 그렇게 많이 들어온 건 아닌데, 우리, 자, 그래도 많이 들어온 거야, 이 정도면.
그럼 요즘 우리가 엄청 많이 잡아서 그렇지. 와, 사이즈 크다.
음,
그러게, 사이즈 좋다.
야,
와, 얘네 크다.
음, 깨끗하지.
그니까 깨끗하네.
응.
자, 바로 살려줄게요. 얘들 스트레스 받으니까.
바로 살려줄 거죠? 응.
자, 자, 그냥 바로 살려주겠습니다. 에, 가자. 자, 물고기를 많이 못 잡아서 폐잔병처럼 쓸쓸하게 걸어갑니다. <laughs> 예, 바로 자, 지금 얼음이 지금 어중간히 얼어서 물고기 잡기가 쉽지 않네요. 뭐 있어?
붕어인지 잉어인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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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크다.
뭐 있어?
에.
붕어인지 잉어인지 모르겠네.
잉어?
아까 뭐 저기서 분명히 저기를 봤는데도 놓쳤네. 물의 파장을 봤는데 애들이 이렇게 하면 튀어나오거든?
아니, 파장이 있다는 건 돌아다니고 있다는 뜻이니까. 그건 낚시로 잡아야지.
그건, 그건 놓친 게 아니지. 그 물 속에서 봤다고 그걸 자기가 못 쳤다면 안 돼.
그렇지, 놓친 게 아니지.
맞아, 놓친 게 아니지, 그거는. 우리 고기가 아닌 거지, 그건.
없어. 가자. 골로 가. 나가자. 에이, 그냥 한번 와봤더니 한 마리도 안 보이네. 에이씨, 한 마리가 없네.
그냥 가. 자꾸 쓰시지 말고 나중에 들어오게 놔둬.
가자요.
쓰시지 말라고 나중에라도 들어오게.
어, 그냥 그냥 있는 있을만 한 것만.
아니, 한 마리도 없는데 왜 안 가는겨.
이런 데는 좋은데? 여기 한번 보아야겠다. 여기는 수초가 좋다.
아니, 여기는 숙소가 안 좋아.
여기는 수초가 좋네.
손 넣게? 아, 참.
없어, 없어.
없다면서.
절로 나가자. 나갈 수 있는 데까지. 오! 오, 두 마리 잡았네, 그래도.
에? 뭐야, 들어왔어. 수초 타더니.
두 마리 나왔네.
윤이 찍혀 보여?
아니, 너무 멀어가지고.
수초가 좋았는데 어쩐지 없더라. 어. 자, 이거 바로 살려주고 가자. 나가면서. 아, 그래도 수초가 좋으니까 두 마리 나오네요. 음. 자, 가,
에? 아빠! 물에 넣어줘야지.
가더라가.
<laughs>
딱! 어. <laughs>
오, 방금 나중에 아니죠?
어.
어,
아니야. 다리가, 다리가.
어, 있어, 있어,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그래?
어.
담아볼까?
은행이 잡아봐.
아, 담아요, 담아요.
자, 자.
담아볼까?
<laughs> 크다, 이거는.
응.
야, 수초가 좋으니까 있네, 그래도.
그러니까.
어, 깨끗하네. 자, 두 마리.
어?
세 마리.
어, 세 마리 있어?
어.
한 번에 꺼내려다 또 안 나올라?
자, 아이고, 아이고. 한꺼번에 네 마리.
네 마리야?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손이 적어서, 자.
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씨, 두 마리 놓쳤다. 자.
여기 다 숨어 있었네.
우와, 여기에 다 모여 있었네. 여기, 자, 갑니다. 은희 한번 잡아볼래? 구물구물한데?
아이씨, 나 나보고 지금 옷까지 다 젖으란 소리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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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그래도 체면 처리 하고 간다. 큰 것만 잡을게.
분량은 충분히 나오겠다.
어, 은희야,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왜요?
그, 가까이 찍으라고.
아, 땡겨서 찍잖아.
자, 야, 깨끗하지?
아,
야, 다 살려주고도 진짜.
예쁘다.
또 이거 아파트야, 이게. 붕어 아파트.
그렇네.
어. 이게 한 군데 잡는 게 문제라니까.
이게 찾아내는 게 관건이구만.
어, 그래도 여기서, 자,
와, 계속 나오네.
어,
아니, 신기하다. 사이즈도 다 똑같아요.
아니, 여기까지 고기가 한 마리도 없다가 어떻게 딱 여기서 나오니?
그러게.
그러니까.
진짜 신기하네.
어.
요만치 다 봤어도 지금 하나도 없었는데.
그러게.
<laughs> 자,
계속 나와.
그러니 이런 걸 어떻게 찾아내?
그러니까 이걸 찾는 게 문제야.
손을 넣어봐야 되나 봐요, 진짜.
이걸 찾는 게 문제네.
지금 아빠 여기 손 넣어서 찾은 거잖아요.
응.
손 안 넣으려다가. <laughs>
아니, 이 많은 데가.
다 한 군데에 숨어 있어서 그래, 이게.
그러니까.
이거 지금 아파트야, 이게.
손을 넣어봐야 되나 봐.
자, 계속 꺼내는 거야.
오.
아, 고양이 만나면은 하나 주는 건데.
지금도 몇 마리 있는지도 모르겠다, 이거.
음.
와, 그물그물.
아이고, 고기 못 잡아서 그랬는데, 여기서 한 군데서 진짜 또 엄청나게 나오네.
그러니까.
아, 아니, 그냥,
고, 고기 없는데 잠, 계속 간다고 투덜거렸더니.
그러니까.
그러게.
구박중이었는데, 지금.
아, 어, 이제 갔다. 없어. 어, 여기 있네.
아, 팔이랑 빨개진 거 봐, 피부.
여기에 다 숨었었네.
음.
응? 어디 갔지, 이제?
빨개진 거 봐.
어, 여기 있다. 어? <laughs> 어?
와. 어, 묵직해, 묵직해.
아, 이건 저거. 이게 수초가 딱 좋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그 말이 맞았네.
어, 딱 거, 거기 딱 한 군데네. 없어, 이제 나머지는.
와.
손 넣어보길 잘했네.
금방 많이 잡아버렸다.
응.
그러니까 한 번에.
그리고 요, 요렇게 조그마한 포인트를 어떻게 찾냐고, 일일이.
이 분 동안. <laughs> 어머, 또 나와.
어, 여기, 저, 저, 저.
또 있어요?
어.
이웃집.
아, 잉어, 잉어 애기다, 애기 잉어.
안 다치게 잡아야지.
음, 잉어네, 진짜. 색깔이 혼자 다르네.
응, 애기 잉어, 그지?
응.
혼자 노란 빛 나지?
응. 옆집에 뭐 있나, 이제.
자, 딱 한 군데 포인트 잡아서 딱.
<laughs> 벌려, 벌려.
딱 고기, 고기만 있네.
어, 거기, 거기밖에 없어, 이제. 딱 포인트, 겨울에는 여기도 모여 있어서 포인트, 음에, 여기도 있는데 있긴 해.
신기하네.
어짜. 어짜.
와.
그렇지. 아, 잉어는 확실히 좀 못생겼다. 붕어가 예쁘다. 쟤는 약간 눈을 혹 뜨잖아요, 저 잉어는.
어, 때려보는 거.
응, 째려보잖아요. <laughs>
저 물에 담궈줘. 죽으니까.
아, 빠져나갈 것 같아요.
어, 그렇지.
난리나, 난리나.
어, 물에 담궈줘.
난리나.
금방 다 살려줄게.
이런 애들은 잘 안 죽어요.
어, 다쳤어도 안 죽어.
잠깐 기절하는 거지, 지금 추워서. <laughs>
집에 갈
물에도 담궈줘.
영하도 아닌데 뭐.
멀쩡한데.
크다, 커.
오, 크다.
어.
와, 그렇네.
어짜, 와, 크다.
어, 사이즈 좋다.
제일 크다, 얘가.
어머, 촉촉한 소리네.
어짜, 크다, 커.
와.
이 포인트를 딱 찾은 거야, 지금. 여기 고, 고, 고깃을 들리지?
거기서 뭐 음, 어, 움직이는 소리 난다?
응.
뭐 소리 들려요?
어. 어, 여기서 움직이는 소리 나.
어,
<laughs> 그냥 죽는 거야, 죽는 거.
줍줍이다, 줍줍.
줍줍.
<laughs> 아이고, 그래, 여기라도 잡아서 다행이네. 꽁치고 가는 줄 알았네.
뭉치는 건 아니었지, 오늘도.
그래, 꽁치는 아니고 성이 안 찬 거지.
방송 분량이 안 나온 거지. <laughs>
족대 들었나 볼게?
그때 안 들었을 것 같아.
응. 안 들어왔지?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들었어, 한 마리.
아, 들어왔네. 런치다가 걸렸구만.
한, 족대에는 한 마리 들었어.
나와.
이쪽에 다 멀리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물고기 꺼냈다고 비린내 난다.
어, 거기서 살려줘.
근데 포인트가 문제야 항상. 우와, 많다 많아.
아, 팔 빨간 거 봐.
오, 이거 봐. 첨, 첨벙첨벙한다.
그러니까 자, 이쪽으로.
어, 첨벙첨벙 소리 들려요.
우와, 하, 이거
그 첨벙첨벙 소리가 지금 그물에서 난 게 아니었던 거죠? 물에서 나는 거죠?
응. 어, 속에서 나. 자기 팔 빨개진 거 봐.
그러니까 피부 빨개졌어.
얼어가지고.
그러게. 어, 이거 크다. 이거는 좀 뭐 많이 크진 않은데 그래서 살살 잡, 안 다치게 잡아서.
아, 진짜 빨간 거 봐.
자,
손으로 꺼내면 절대 안 다쳐요. 아빠가 조금 세게 꺼내도.
딱 포인트 잡았네.
음.
많이 잡았어요.
응,
수초가 좋다더니 진짜였네.
봐, 팔이 얼마나 빨간지 세상에.
그니까.
응, 괜찮아. 자, 윤희야 이거 좀, 야, 자,
피부 어떡해. 내 팔이랑, 내 팔이랑
얼어가지고 빨개.
설명 좀 할게.
색깔 비교해봐봐.
비교 좀 해.
응.
어떡해. 어, 내 카메라 화질이 너무 좋아서 내 팔 다 나오네.
자, 아유야, 금방 많이 잡았네. 자, 여기 그냥 다 살려주자 그냥.
<laughs> 내 색깔이랑 비교해.
윤희 팔하고 자기 팔하고 색깔 좀 봐, 색깔.
비교해봐. 어떡해.
어,
얼어가지고.
그러니까.
자, 여기 준이야 비춰봐. 한 삼 미터, 사 미터, 삼 미터에서 이만큼 잡았네요. 예, 겨, 자, 겨울에는 항상 이렇게 고기들이 모여 있어서 포인트 찾는 게 중요합니다. 몇 군데 다녔다가 또 하나 찾아서 그래도 좀 잡고 갑니다. 이거 그대로 살려줄게요.
미치게 자기.
네, 사이즈가 좋네.
그러니까.
응.
귀여워.
야요. 또 오늘 또 많이 잡아버렸네요.
이거 아빠는 이렇게 확 가까이서 찍죠?
잠깐. 어.
확 이렇게.
응.
자, 이, 이런 애들은 좀 사이즈 괜찮고 다른 애들은 큰 애들은 없어요.
아, 귀여워.
예, 몇 마리만 사이즈가 좋고요.
그래도 작지 않아.
어, 아, 이런 애 깨끗하네. 자, 이대로 살려주겠습니다.
응.
음,
아, 귀여워.
응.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laughs>
아, 이거 와서 몇 군데 갔는데 다 얼어갖고 족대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집에 가다가, 자,
놔줘, 자기.
응, 그리고 손을 안 넣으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자, 다 살려줄게요. 그냥. 으, 많다.
손 안 넣으면 잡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잡을 수가 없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자기 족대 한 마리.
어, 또 한 마리 또 있네. 어. 여기 지난번에 여기서 제가 가물치를 잡았었는데 손으로 뭐 줄을 묶어놨니 어쩌니 막 그래서 그 줄을 좀 보려고 왔습니다. 이 부분인데 여기서 줄이 저도 못 봤었는데 줄이 있더라고요. 예, 맞아요. 이거 통발줄이에요. 통발줄. 예. 줄 이거 아마 통발줄일 거예요. 이게 이거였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가물치를 잡았는데 뭐 줄, 저도 몰랐어요. 근데 줄 이게 저는 통발줄인 걸 감 잡았는데 사람들이 묶어놨다 뭐 했니 어쩌니 그래서 가물치 있나 볼게 여기.
엄마 화났는디?
어, 가물치 있나 볼게.
엄마 화났는디?
우와, 우와, 크다. <laughs> 아니, 붕어야, 붕어.
잡았어요?
아, 크지도 않네. 괜히 놀랬네.
에?
<laughs> 아니, 딱 파다닥 그래갖고 아빠가 큰 줄 알았어.
갈대를 저렇게 껴넣었다니.
가물치가 있나 했더니 없네. <laughs> 좀 더 크다, 아까보다.
붕어?
<laughs> 예, 안 다치게, 이게 안 다치게 잡는 게 요령이야.
<laughs> 응? <laughs>
가자, 이제 진짜 가자. 아, 가물치 있나 했는데 우메!
진짜죠? 어메! 아!
우메!
<laughs> 미쳐 내가. 이러니까 집을 못 가. 뭐 들어왔어.
엄청 큰 거 돌아버렸다.
붕어예요?
자,
와!
우와!
뭐야!
<laughs> 잉어하고 붕어야. <laughs>
어디, 어디 봐봐.
야, 깨끗해.
응, 응,
어, 그러네, 잉어네.
와, 붕어 진짜 크다.
야, 응, 응.
제가 붕어죠?
오늘 본 거 중에 제일 크다, 얘가.
제일 크다. 얘 안 가져갈 거예요?
그러게. 아, 가지, 아니, 뭐, 가지가 살려줘야지.
그래요.
자,
한 마리, 한 마리 가져갔어.
자, 나가는 길에 한 번 더 했는데 두 마리가 들어옵니다. 그래. 아, 지난번에 여기서 가물치 잡았는데 이러쿵저러쿵 해서 확인했더니 통발 줄 맞습니다. 그래, 가자. 씻고 가자.
엄마 화나서 지금 물싸대기 때리잖아요.